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성공의 공식 포뮬러, 어, 요 책을 에, 뭐 간략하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바탕 화면에 보시는 거는요, 어, 지금 그 제가 한글 문서로 정리한 어, 건데요. 어, 이제 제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간략하게. 아마 제가 처음에 어, 이렇게 제가 읽은 책을 정리하는 법, 어, 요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에, 저만의 방법인데요. 어, 뭐 다르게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제가 다양한 방법을 해봤는데 이 방법이 괜찮아서 제가 그래서 책 제목이 있고요. 어, 요거 한번 볼까요? 책 제목, 그 다음에 뭐 부제, 그 다음에 뭐 옆에 저자가 되겠죠. 그리고 음, 책 겉표지하고요. 어, 뒷면, 그리고 어, 저자 얼굴도, 예, 이렇게. 어, 요거는 책에 나온 거보다는요, 제가, 어, 지금 뭐 다른 쪽에서 좀 퍼왔습니다. 어, 그리고 뭐 요렇게 정리를 했고요. 대략적으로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뭐 한 십 페이지가 넘게, 에, 정리를 했는데요. 어, 제가 요 부분을 간략하게, 어, 피피티로 만들어서, 어, 여러분한테, 어, 좀 저의 요약본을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책 제목이 성공의 공식 포뮬러인데요. 뭐 영어로는 The Formula 그러네요. 제가 포뮬러라는 뜻도 사전을 찾아볼 정도로 제가 영어 실력이 부족합니다. 아무튼 포뮬러 자체가 공식이라는 뜻인데요. 제가 보니까 그 지금 그 밑에 보면, 음, 부제가 나와 있죠. 세계적인 과학자가 빅데이터로 풀어낸. 예, 요게 좀 중요하죠. 여기서는 에, 성공 방정식이다 해서 뭐 성공으로 가는 진짜 열쇠는 따로 있다 하고 뭐 밑에 좀 광고가 좀 화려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핵심이, 어, 이 과학자가 어, 그간의 성공에 대한 데이터를 일종의 분석 자료죠. 그러니까, 어, 뭐 그간에 단편적으로, 어, 뭐 개인적으로 내가 이런 성공을 했다 해서, 어, 그냥 뭐 개인적인 경험이나 아니면 뭐 다른 데서 이렇게 좀 가져온 뭐 짜기, <laughs> 짜, 짜, 짜깁기라고 하죠. 뭐 그런 책이 아니고 아무튼 나름대로는, 어, 그 분석을 했다. 요렇게 이제 그 뭐 이 저자가 푸는데, 어, 거기에도 살짝, 어, 일종의 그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정보를 분석할 때는 또 개인적인 생각이나 다른 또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것만이 이 사람이 지금 낸 성공의 공식만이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겠죠. 어, 근데 어쨌든, 어, 상당히 객관적으로 일단은 풀어놨습니다.
자, 다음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게 책 날개, 안쪽 날개에 있는 저자인데요. 아까 그 보신 사진하고 좀 많이 다릅니다. 요거는 약간 좀 그 예쁘게 나오진 않았네요. 에, 그리고 뒤쪽이고요. 에, 지금 저자 소개 간략하게 보면 헝가리 출신이고, 어, 바라바시라는 사람인데요. 뭐 물리학과, 그러니까 이과 출신이죠. 이과 출신. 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어, 요즘 유행하는 말로, 어, 이과생이 이 문과의 데이터를, 어, 이 공식화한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좀 문장을 읽어보면, 물론 번역본이기는 하지만요, 문장을 읽어보면, 음, 이게 약간 그 말 그대로 이과생이 쓴 거라서 재밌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어, 공식을 이렇게 다섯 가지를 그 해놨는데요. 약간 억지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솔직히. 근데 제가 이 책 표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그 약간 억지스러운 것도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공식이, 예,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미리 결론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첫 번째 공식이 워낙 좋아서, 어, 나머지 네 개 공식은, 어, 좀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어, 그냥 뭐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요, 음, 사람으로 비유를 하면 아주 괜찮은 사람인데, 에, 정말 뭐 머리를 살짝 노랗게 염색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어, 좀 복장이 영 마음에 안 든다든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어, 뭐 품성이나 인격이나 이런 게 좋았는데 나머지 부분은 좀 무시해도 될 정도다. 그래서 간략하게 이 전체의 책 내용을, 어, 뭐 저는 저 나름대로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목차 한번 보시면은요, 아, 뭐 이제 그 책 뭐 이렇게 보면 추천사 같은 거 보면 유명인사들을 많이 이렇게 넣어놨는데, 어, 한 가지 좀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요. 추천 서문을 보면 두 번째 쓰신 분은, 어, 살짝, 어, 그 여기서 얘기하는 성공과 성취를 살짝 오해를 하셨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읽어보시고 추천 서문을 다시 두 번째 분이 쓴 걸 송길영 씨 거를 보면은 성취와 성공을 살짝 혼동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의 그 핵심 문장이요. 어, 여기 지금 들어가는 말 제가 파랗게 해놨죠. 뭐 파랗거나 빨갛게 색깔을 바꾼 거는 중요하겠죠. 어, 성공은 혼자가 아닌 함께 해내는 것. 어, 여기서 지금 그 정의한 게 성공은, 어, 뭐 혼자서, 어, 굉장히 높은 지위를 얻거나 명성을 얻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이런 것도 우리가 기-, 지금까지 이제 뭐 성공이라고 많이 했었죠. 그런데 그게 물론 혼자서 한 것도 있지만, 에, 혼자가 아닌 우리 사회 구성원, 집단 전체가 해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그 성공에 대한 개념이 이게 아주 핵심적인 문장입니다. 사실은 그 예가 지금 레드베런, 그러니까 붉은 남작이라고 하죠. 옛날 독일군 조종사였던 레드 베런과 이치네이스에서 뭐 프랑스 조종사 르네 퐁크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아, 이치네이스 이 정말 훨씬 더 많은 어, 전투기, 그러니까 적기죠. 적기를 격추시키고 제 기억으로는 아마 백이십칠 대인가 격추를 시켰는데요. 레드 베런은 어, 그보다 훨씬 못 미치는 팔십 대밖에 격추를 어, 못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무튼 조종사 하면 뭐 레드 베런, 붉은 남작 요렇게 어, 모든 사람이 인식을 하는데, 르네 퐁크? 르네 퐁크 누구지? 도대체 뭐 아무도 모르는, 르네도 모르고 퐁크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아, 요런 사태가 왜 벌어졌나, 아, 요런 게 지금, 어, 일종의, 어, 그런, 어, 좀, 좀 우리가 생각하기에 뭔가 이상하다 이런 거가 이제 명쾌하게 답이 나오는 거죠. 이 책에서 푸른 게. 그래서 제일 공식을 보면은요, 어, 성과 플러스 연결망, 이게 네트워크죠. 어, 그리고 또 인맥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성과를 이룬 거에다가 연결망, 어, 인맥이 더해지면, 어, 이제 개인적인 성공이, 어, 이루어진다, 이런 뜻인데, 훨씬 더, 그러니까 만약에 성과만 있고, 어, 개인적 성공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그 성공은 훨씬 작아드는 거죠. 그게 바로, 음, 이치네이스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과는 분명히 냈는데, 어, 네트워크가 부족하니까 성공의 크기가 훨씬 줄어든. 근데, 어, 이 레드베런, 이 붉은 남작은 성과를 냈고 거기에다가, 어, 연결망, 네트워크를 더하니까, 어, 개인적인 성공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어, 요런 거였죠. 어, 그리고, 어, 이제 뭐 두 번째 뭐 그랜드슬램 뭐 요런 게 좀 나옵니다. 그런데 내용을 뭐 제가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어, 지금 두 번째 그것만 살짝 얘기 드리면, 어, 성공이 물론 혼자가 아닌, 파란색이죠, 지금 파란색. 성공이 혼자가 아닌 함께 해내는 것이지만, 때로는, 어, 이제 뭐 혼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게, 어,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서 예를 든 게 이런 겁니다. 개인 스포츠 경기 같은 거 있죠. 어, 그런 건 종류가 많죠. 뭐 복싱도 있을 수도 있고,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바둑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는 페더러 선수를 이제 예를 들어서 나옵니다. 이 페더러가, 어, 정말 성공을 하려면은 오로지 성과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저쪽 삼십이 강부터 이기고 뭐 십육 강, 팔 강, 사 강, 뭐 결승전까지 올라서 우승을 하면은 상금도 많아지고 명성도 높아지고 인기도 많아지겠죠. 이렇게 이제, 어, 이제 개인적인 이제 성과하고, 어, 아까 같이 레드베런 같이 남들이 알아줘야 되는 요런 거. 근데 페더러도 결국에는, 음, 자기가 이룬 성과 어찌 보면 개인전이라서 혼자 이룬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것도, 어, 집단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사회에서, 집단에서 그가 속, 속한, 어, 반드시 공동체에서 그 사람을 인정을 해주고 나아가 세계에서 그 사람을 인정을 해줘야 성공의 크기가 커지는 거지, 혼자 뭐 잘났다고는 성공의 크기가 훨씬 줄어든다. 아, 그런 얘기고요. 어, 이백만 달러 소변기는 할 얘기는 많은데 책을 읽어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요약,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식은요. 어, 성공 플러스 알파는 무한대다. 어, 요런 공식을 내놨는데, 어, 그 밑에 보면 뭐 성과를 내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성공은 무한하다, 요렇게 해서요. 어, 여기서 이제 그 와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그리고 뭐 슈퍼스타와 멱법칙 있는데, 어, 플러스 알파에 대한 거죠. 플러스 알파가, 어, 이게 살짝 복잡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어, 사실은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어, 이거는 다른 책에서도 사실은 많이 언급을 했고요. 오 번 먼저 설명을 하면 성공 플러스 알파는 무한대니까 그거부터 설명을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타이거 우즈가, 어, 뭐 우승을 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어, 우승을 하고, 어, 만약에 이 등도 있고 삼 등도 있겠죠. 그러면 물론 일 등의 뭐 상금이, 골프 상금이 굉장히 크긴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어, 이 사람의, 어, 다른, 어, 그간의 인지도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광고, 이제 우승을 하면 다른 광고 수익도 많이 들어올 수 있고, 방송 출연도 많이 하고, 예를 들어서 플러스 알파가 더해지면, 어, 그 사람이 우승 상금은 뭐 한 십억밖에 안 됐는데, 어, 그 추가로, 어, 수입이 무한대잖아요. 지금 뭐 열 배, 백 배가 될 수 있다. 요렇게 돼서 이 등은 오히려 뭐 별로, 어, 상금에서는 별 차이 안 났을지 몰라도, 어, 그 다음에 부수적인 광고부터 다른 데에서, 어, 일 등과 이 등이 정말 그 어마어마하게 격차가 벌어지는, 이래서 뭐 어떤 개그맨이 그런 얘기 했었죠. 뭐 일 등만 기억하는 뭐 더러운 세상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는데, 어, 이게, 어, 이 보상, 이 무한대, 요게, 어, 우리가 예상하는, 어, 그런 뭐 일 더하기 일은 이고 이런 법칙과는 전혀 다른 이 정말 이 제곱근의 법칙, 어, 요런 게, 어, 존재하는 것이, 어, 제이 공식이다 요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뭐 기존에도 이미 나왔던 거고요. 이 사람이 뭐 좀 정리했다, 새롭게 발견했다기보다는, 어, 정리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어, 와인에 대해서는 좀 저도 이번에 재밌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생각하는 와인 한 병에 뭐 예를 들면 뭐 천만 원이다, 오백만 원이다 이렇게 고가의 와인이 있는데, 어, 우리 뭐 슈퍼에 가면 싼 와인 마, 마실 수 있죠. 뭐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그런데, 어, 과연 그 이 차이가, 에, 그 돈의 이 액수만큼 차이가 있나. 그리고, 어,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읽어보면서 뭐 그게 그거다라는 <laughs> 생각을 약간 했습니다. 물론 이제 학급 품질과, 어, 상품은 분명히 다르게 이, 차이가 있겠지만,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프랑스 와인이 유명하니까요. 프랑스에서 예를 들어서, 어, 올해의 와인을 선발대회를 한다 그러면 정말 수천, 수만 군데에서, 어, 그 수만 군데에 그 이제 와인이 올라오겠죠. 그러면 예선을 거치고 또 본선에 올라와서 예를 들면 이제 최종 한 열 개 정도가 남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아, 이제 와인 감별사가 열 개를 지금 맛을 보면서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이 순위를 매긴다고 할 때요. 아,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저는 아마추어니까요. 와인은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이니까, 야, 그렇게, 어, 정말, 어, 맨날 밥 먹고, 그 사람들은 밥을 안 먹죠. 예, 빵 먹고 이거 와인만 감별하는 사람들이니까 분명히 정말, 어, 명쾌하게, 어, 일 등에서 십 등까지를, 어, 이렇게, 어, 정말 정확하게 감별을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그런데, 어, 요 책을 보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실제로 이제 해봤다 이겁니다. 그랬더니, 자, 와인 감별사들이, 자, 열 개 이제 뭐 맛을 보겠죠. 입을 헹궈 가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어, 이제 점수를 주는데, 어떤 거는 뭐 구십 점, 팔십 점, 뭐 백 점, 구십오 점, 뭐 칠십 점 이런 식으로 계속 줬겠죠. 그래서 일 등부터 어, 십 등까지 딱 순위를 매겼는데, 자, 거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어, 이제 뭐 다시 한번 그럼 똑같은 걸 가지고 예를 들면 뭐 순서를 뒤섞어 놨든지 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니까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와인을 맛을 봤는데 아까는 백 점 주던 사람이 이번에는 뭐 한 육십 점밖에 안 주고요. 아까는 팔십 점 주던 물건을 이번에는 백 점을 주고, 이렇게 들쭉날쭉 전혀 아까와 뭐 연관성이 전혀 없는 점수를 주더라 이겁니다. 그게 대부분이라는 거죠, 와인 감별사들이. 근데 뭐 한두 명은 어, 또 뭐 별 차이, 편차가 별로 없게 잘하더라 이겁니다. 아, 그래서 그 사람만 가지고 또 다음에 또 똑같은 실험을 해봤더니 작년하고 또 다르게 올해는 또 뒤죽박죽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그 요 분이 결론을 그렇게 내렸습니다. 와인 감별사, 이게 그 자격증이 있고 오랫동안 그 와인 감별을 했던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거는 그냥 운이다, 운. 이거 뭐, 어, 사람 입맛이라는 게 개인마다 다를 수도 있고 아까 맛과 지금 본 맛이 다른데 이게 어떻게 이걸 순위를 매길 수 없는 거에 어떻게 순위를 매길 수가 있느냐. 이래서, 어, 이게 만약에 학급과 상품은 바로 분간을 이 사람들도 가-, 와인 감별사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어, 감별할 수 있지만 별로 차이가 없는 건 아주 미세한 건 사람의 혀로, 사람의 입맛으로 구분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일, 이, 삼 등은 운이다. 이렇게 그냥 명쾌하게 딱 결론을 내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찌 보면 비싼 와인 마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중, 중급 마, 마시면은 뭐 별 차이도 없는 거야. 어찌 보면 여기 지금 데이터대로 하면. 그런데, 어, 그런 게 허다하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 피아노 콩쿠르든 아니면은 우리 김연아 선수가 그때 올림픽 때 약간 억울한 일도 있었죠. 이렇게 뭐 피겨 스케이팅이라든지 사람의 눈으로 어 뭐 이렇게 시, 뭐 기계가 감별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볼 수 있는 건 얼마든지 오차가 편하고, 아, 편차가 심하고, 그다음에 개인적인 사적 감정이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어서, 어, 요거, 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정교한 점수가 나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